표현했습니다. 또는 오른쪽에 시간대별 폭력 위험지수 변화에 대한 것을 색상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기상정보와 빅데이터, 미국 나사, 일본 작사의 GPM 시스템입니다. 미국의 나사와 일본의 작사는 GPM이라고 하는 Global Precipitation Measurement, 글로벌 강수량 측정 시스템에서 위성 영상을 활용하여 강우, 강설, 얼음 등을 측정하는 데이터를 만들고 강수 레이더와 전자 이미지 센서를 통해서 구름의 비와 눈이 감지하여 겨울 폭풍을 대비하고 빅데이터와 공간정보를 연계하여 기상 예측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20분 단위로 비와 눈에 대한 데이터를 전자지도 위에 표시하고 데이터를 모니터링하고 자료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성된 자료는 폭우 정보를 통해서 국가별로 폭우의 정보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위성 영상을 통하면 전 세계의 기상을 250m 단위로 수직적인 구름 내부층을 분석하여 3차원 구조를 만들고 구름의 침전 과정을 모니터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지상 관측 자료와 위성 관측 자료를 병합하여 전 지구를 모니터링하고 이렇게 만들어진 데이터와 경험을 바탕으로 외계 행성의 기상까지 모니터링할 수 있게 됩니다. 국내에서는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임대주택 단지의 car sharing 서비스 우선순위 선정, 골든타임 확보를 위한 소방서 영향 권역 분석, 공간 빅데이터 기반 의료 서비스 수요 지도화, 서울시에서는 심야버스 노선도를 만들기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빅데이터 활용 사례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성공 사례는 유튜브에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한 사례에 대한 것을 유튜브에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시청하시고 빅데이터가 어떤 부분에서 활용되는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